안녕하세요. 인절미 TV의 지아입니다. 여기는 구름TV의 지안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햄스터가 왔어요. <laughs> 이름은 방금 지어졌는데 찹쌀이에요.
네, 잠깐만.
여기.
찹쌀이 뜻도 알려줘야지.
찹쌀이는 뜻은 그냥 찹쌀이처럼 찹쌀떡처럼 생겨서예요.
그래.
하얗고. 자, 먼저 집 꾸미기를 하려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.
응.
먼저 bedding을 넣어줍시다.
머리카락부터 빼야 되지 않아?
아, 머리카락은 바닥에 있는 거죠.
이거 좀 많이 뜯어야 되나 봐.
땅 파는 소리 나네.
요거는 쳇바퀴입니다. 엄마, 잠깐, 벌레, 벌레. 아, 벌레. 불쌍한데.
날파리?
응.
쟤 그런 거 안 잡아먹어?
안 잡아먹어.
그런 것도 못, 밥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?
하지만,
이씨, 되게 넓어. 야,
어우, 잠깐.
아, 이거 몇 센치 해야 돼요?
요거는 한 10cm 정도만 하면 되는데.
10cm요?
네, 너무 높다고 생각하면.
10cm요? 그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비켜보세요.
엄마, 잠깐만. 10cm 아니어도 돼.
아까 아저씨가 이만큼이라 그랬어.
그래?
그 물통 좀 치워.
응.
자,
걔는 안, 응.
매듭을
근데 안아서 넣어야 될 거 아닌가?
갑니다. 근데 아저씨가 그대로 털으라 그랬어.
돼. 엄마, 요 정도면 됐어.
응.
이제 넓게 펴준 다음
나도.
우와.
꾹꾹이를 해줍시다. 콕콕이 요거 아니고요. 이렇게 손바닥 콕콕. 이 정도면 돼. 땅 파기 진짜 좋아해요. 우리 찹쌀이는. 잘, 그다음.
인테리어 해주세요.
근데 이거 이렇게 넣어야 돼?
응.
여기 자석 붙여.
자석 좀 살짝 위에. 너무, 지안아, 너무 돼.
응. 됐어?
응, 됐어. 햄스터가 먹기 좋은 크기로. 응, 지금도 디깅을 아주 신나게 하고 있네요.
이건 몇 센치 부어?
아, 요거는 몇 센치 이거 없어요?
지안이 이거 한번 부어볼 거야.
아니, 아니, 너무 무거워, 지안아.
얘가 아까 뭐 무거웠어.
이 정도면 되겠지.
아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만 더. 오케이, 그만, 그만.
야, 젖어 있다 그러더니 안 젖어 있어?
응.
쭉쭉, 응, 소금 같아.
이 정도면, 아니, 꾹꾹이 해줄 필요 없어요. 야. 구석에.
햄스터도 쉬야하고 똥 싸는데 보고 있으면 민망하니까 이쪽에. 아, 얘 아니야, 얘. 아직 안 돼. 이건 다 완성됐으니 이제 우리 찹쌀이를 불러봅시다.
찹쌀을 넣어 거기다.
찹쌀아.
언니, 내가 안 와서 넣는 거야?
부으래.
근데 이걸 부어?
아저씨가 부으라 그랬어.
밑에 뚫어서 하라고 그랬잖아.
아니,
아니, 그냥 그대로 부으라 그랬어.
내가 부을래.
안 돼, 햄스터가 놀랄까봐.
엄마가 하라고 그래, 이거는.
푹신푹신해서 괜찮아.
아, 엄마가 해줘, 제발.
내가 할게. 아니, 내가 할게.
햄스터.
야,
햄스터 지안아.
네 목욕한다고 했잖아.
괜찮아? 응.
뭐해도.
산책 중. 열심히.
야, 너 우리 집에서 네 평수가 제일 넓다, 야, 몸집 대비.
응, 엄마 원래 얘 밤에 한 5km 정도에서 10km는 이동한대.
목이 안 맞나? 얘 목이 안 맞나?
아, 요거 못 올라가나?
올라갈 거야.
응. 아, 찹쌀이.
톱밥이 있어서.